안녕하십니까. 이투스에서 화학을 담당하고 있는 고낙기라고 합니다.
양의 정수, 최소비. 그지?
자, 일단은 화학을 선택을 하신 분들이 뭐 점점 줄어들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화학이 너무나도 어려워지다 보니까 뭐 점점 줄고 너무 힘든 과목이 돼버렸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학 같은 경우는 어려운 만큼 어, 고생한 만큼의 보람이 있는 과목입니다. 어, 등급컷이나 뭐 이런 거 받기도 어느 정도는 안정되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만 하시면은, 그리고 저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분명히 노력하신 만큼의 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화학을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나라는 게 이제 사실 궁금하실 텐데요. 뭐 당연하게도 어, 이미 수능 화학까지 준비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내신으로는 이미 화학을 접해 봤을 거고, 어느 정도 조금 내신이 어렵다 라고 하는 어, 어려운 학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수능 기출까지 전부 준비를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화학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수학처럼 공부한다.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할 때 교과서에 있는 무슨 뭐 내용이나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읽으면서 막 암기하고 그러지 않죠. 우리 수학 공부할 때 어떻게 하죠? 문제 엄청나게 풉니다. 그죠? 시간만 나면 그냥 무조건 문제 풀어 제끼는 거죠. 양치기를 하죠. 그죠? 화학도 사실은 비슷하게 해야 돼요. 이론 중심의 공부보다는 문제 중심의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이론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런 유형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 수업 같은 경우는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교재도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수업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어, 이제 재수반이 이제 대부분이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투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시즌 일, 이, 삼, 사로 나누게 돼요. 그래서 시즌 일, 그 다음에 이, 삼, 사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시즌 일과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유월 모의고사를 살짝 지난 지점에 이제 시즌 일, 이가 끝나게 되는데, 시즌 일, 이는 이제 일반적으로 기본 과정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기본을 조금 닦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시즌 삼 같은 경우는 실전 연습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실전 문풀, 네, 실전 문풀이 들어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시즌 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수능을 보는 것처럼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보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건데, 이제 제 강의의 특징을 조금만 이제 얘기를 드리면은, 자, 기본이라고 썼지만은 사실은 기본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화학을 공부를 할 때 우리는 교과서 백 번 읽는다고 하더라도 절대 수능에서 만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기본 강의에서 뭐 제 책의 이제 특성상 당연히 기본 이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능에 꼭 나오는 문제들을 유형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이 시즌에서 이론만 하는 게 아니라 문풀을 병행해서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문풀 같은 경우도 어, 일반적으로 화학을 뭐 처음 다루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느 정도 했다고 하더라도 수능 화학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냥 백 가지 문제가 있으면 백 가지 문제가 전부 다 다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문풀을 진행을 함에 있어서 일단은 정확하게 유형별로 정리를 했고요. 유형도 유형마다 이제 타이틀을 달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상기할 수 있도록 어, 교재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별, 그리고 자료별, 그 다음에 선지별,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는지 이 기본 강의책에 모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아, 수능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자, 시즌 원과 시즌 투에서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게 될 거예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공부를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아, 이 문제는 이런 유형이니까 이렇게 접근해야지. 이 문제는 이런 유형이니까 이 이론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풀어내야겠구나 라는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시즌 쓰리에서 실전 문제풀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즌 쓰리 같은 경우는 유월 모평 이후예요. 유월 모평 이후이기 때문에 이제는 올해 수능에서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어떤 식으로 배치가 될지가 대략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전 문풀은 수능에서 꼭 나오는 문제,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만한 문제 위주로 여러분들이 문풀 연습을 하게 될 거고, 어, 시즌 원, 투에서 배웠던 걸 그대로 적용을 하면서 몸에 체화하는 과정을 겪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더불어서 타임 어택 연습까지 같이 하게 될 겁니다. 이런 문제는 뭐 예를 들어 내가 이 분 걸렸던 문제는 일 분 삼십 초로 줄이고, 뭐 킬러 푸는데 오 분 걸렸다 그러면 사 분, 삼 분으로 줄이는 과정이 이제 시즌 쓰리에서 진행이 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실제로 전범위에 대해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푸는데 우리는 말도 안 되지만 삼십 분 안에 모든 문제를 풀어내야 됩니다. 자, 그 연습을 이제 시즌 포에서 하게 될 거고요. 시즌 포는 진행 자체가 이제 구월 이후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 수능에서 어떻게 나올지가 정확하게 다 잡힌 상태로 보게 되죠. 유월 모평과 구월 모평에 나왔던 문제의 유형들은 백 퍼센트 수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실전 모의고사는 철저하게 유월 모의고사, 구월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 특강에서 나올 수 있는 유형들을 위주로 실전 모의고사를 만들게 될 거고요. 그 모의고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제대로 된 실전 타임 어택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여러분들은 결국에서는 수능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